시바이누 홀더분들 안녕하십니까요? 나 유튜버 김재용. 오늘은 이더리움 창시자 있죠? 자, 이분에 대해서 비탈릭 부테린이라고 시바이누와의 관계에 대해서 좀 나온 기사가 있어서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근데 이 코인 창립자 중에 좀 제일 못생긴 것 같지 않나요? <laughs> 이 말 하려던 건 아닌데 보니까 갑자기 생각나서, 자, 일단은 비탈릭과 시바이누 관계 그 내용 오늘은 좀 말씀드리겠어요. 네, 일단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먼저 해주시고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요런 기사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 이더리움 창립자 비탈릭은 시바이누가 그의 기대를 능가했다고 말했습니다. 자, 요 기사 제목을 가지고 이 기사 내용이 뭔지 자세히 한번 알아볼게요. 자, 보시면은 우선 이더리움 창시자인 비탈릭 부테린은 시바이누가 프로젝트에 대한 초기 기대치를 대략 능가했다고 인정했습니다. 자, 일단 비탈릭이 시바이누를 인정을 했다. 초창기의 시바이누 이 정도까지는 아니라 생각했는데 이제는 인정한다, 이거거든요. 자, 내용을 좀 자세히 보시면 일단은 과거 대략 3년 전으로 돌아와 보면 시바이누 창립자인 료씨가 이제 이더리움 창립자에게 시바이누 공급량의 절반을 줬었죠. 지갑으로 보냈습니다. 그리고 부테린은 그 중에 410쪽에 90% 가까이는 토큰을 소각을 했고요. 나머지 10%는 비영리 단체에 보냈어요. 근데 그 10% 보낸 가치가 실제로 6억 6,500만 달러에 달했습니다. 어마무시하죠. 어마무시해요. 한 8천억 정도 되려나요? 8천억, 9천억? 이 정도 될 텐데, 아니 누가 돈 싫어하는 사람 없다고 했는데 이거를 이 정도의 금액을 기부를 할 수 있는 게 좀 이해가 안 되지만 뭐 그랬어요, 일단은. 근데 그때 그 당시 비탈릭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시바이누가 충돌할 것으로 예상을 했다. 그러니까 이 충돌한다라는 거에 이제 시바이누 가격이 엄청난 하락을 할 거다. 그걸 보고 그냥 기부를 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가격이 붕괴되기 전에 기부를 빠르게 했다고 해요. 왜냐? 단순한 개테마의 밈코인이 오를 수 없다는 편견을 가지고 판단했었던 거였어요. 근데 지금에서야 보시면은 27일날 비탈릭이 트위터에 게시글을 올렸습니다. 이 게시글을 통해 시바이누는 기대를 훨씬 뛰어넘었다. 기대를 내가 생각했던 그것보다 기대를 훨씬 뛰어넘었다고 말을 하고 있어요. 3년이 지난 지금도 시바이누는 상위 10위 안에 들기 위해 분투하며 여전히 관련성을 유지하고 있다고 하고, 지금 이제서야 인정을 하게 된 거죠.
자, 이더리움 하면 우선은 비트코인 다음으로 명실상부 알트코인 대장으로 투자자들은 인정을 하고 있죠. 이러한 소비자들이 인정하는 이더리움의 창립자 비탈릭인데 이제 그가 시바이누를 인정하고 더 큰 기대를 하게 만든다는 거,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간 이제 이 밈코인이라는 비탈릭만 봐더라도 이 밈코인이라는 거 자체에 어떠한 뭐 기술적 가치, 기대, 앞으로의 가치 상승에 대해서는 아예 전혀 기대를 안 하고 있는 그런 테마의 종목입니다. 근데 시바이누가 그런 밈코인의 굴레에서 벗어나 뛰어난 프로젝트, 기술력을 갖추고 있다라는 게 이번에 증명이 되었다라는 거. 뭐 그 앞전부터도 증명은 되었어요. 증명은 되었고 그 가치로서 지금 시총이 올라감으로써 이미 밈에 대한 그 굴레를 벗어나서 기술력은 인정을 받고 있었던 건데, 이제 직접적으로 이렇게 아, 그간 내가 잘못 생각했다. 비탈릭 부테린의 말만 보더라도 많은 사람들이 이전에는 다르게 생각했지만 지금은 다르다. 시바이누는 인정을 한다 라고 하는 게 보여지는 거죠. 이러한 인정을 받기까지 3년 걸렸습니다. 부테린의 인정을 받기까지. 그 3년 동안 시바이누 가만히 시간만 보낸 게 아니었죠. 시바이누 하면은 뭐 시바리움부터 해가지고 시바리움과 그 다음에 뭐 소각, 메타버스, 그 다음에 뭐 탈중앙화, 다양한 플랫폼들, 뭐 파트너십 체결 굉장히 많죠. 이러한 무수히 많은 것들을 통해서 계속 성장을 계속 해왔고, 이 모든 것들이 점차 자리를 잡아가면서 앞으로 더 완벽한 그림을 그리게 될 거거든요. 물론 이 모든 것들이 가치를 발현하는 게 시간은 더 걸릴 겁니다. 이 시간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시바이누를 단기적인 관점 아닙니다. 단기적인 관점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장기로 바꾸시기 바랍니다. 장기적인 관점으로 바라보시길 바래요. 저도 장기적인 관점은 유지하고 있어요. 예전부터 말을 했지만 저는 예전부터 이번에 이렇게 상승하기 전부터 저는 얘는 장기다. 지금 단기간에 빠르게 못 올라간다. 누누이 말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장기적인 관점을 유지하고, 저뿐만이 아니라 애초에 시바이누 관계자들 있죠. 시바이누 팀들, 그리고 지금 뒤에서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주는 수많은 기관들이 존재합니다. 금융 세력들도 있고요. 거기에 고래들마저 모두 다 시바이누는 단기가 아닌 장기적으로 보고 있다는 거, 이거 아셨으면 합니다. 지금 개인들이 던지는 물량들 많습니다. 물론 이제 단기간에 상승했으니까 그에 대한 차익 실현으로 나오는 매물들 굉장히 많거든요.
그 물량들로 인해서 시바이누가 조정을 받고 있는데 그런데도 일정 가격선을 계속 방어해주고 있어요. 왜겠습니까? 이 밑에서 지금 고래들, 세력들 다 주워 담고 있거든요. 입 크게 벌리면서. 그렇기 때문에 지금 더 밀리지 않고 현재 가격은 유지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렇게 되면은 추후에 시바이누가 상승하게 되면은 이 세력들 큰 물량으로 해서 더 큰 이득을 취하게 될 건데, 이게 지금은 모르시겠지만 나중에 돼서 이 상황이 우리에게 굉장히 불리하게 작용이 될 거예요. 이 강세장이라는 거, 불장이라는 거 분명 시작과 끝이 있을 겁니다. 이 끝이 있을 거예요. 영원하지는 않거든요. 끝이 있을 건데, 그러면 불장이 끝나면은 시장은 다시 한번 좀 조정 기간을 가질 거예요. 그 기간이 짧을지 길지는 몰라요. 근데 이 시장에 앞서 강세장, 불장에서 크게 번 이 세력들, 고래들, 이 자금력으로 이 시장을 휘두를 겁니다. 거기에 당하는 게 저희예요. 저희밖에는 없어요. 그럼 강세장에서 저희도 개인들도 돈을 벌 겁니다. 벌 거예요. 근데 기껏 번 돈 결국 이 장에서 다 털리게 된다는 거, 이겁니다. 그래서 적어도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좀 홀딩을 하셨으면 한다는 거, 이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였고, 그리고 이 불장이라고 하는 거 아직 시작도 안 했거든요. 분명하게 올 겁니다, 이 불장은. 근데 지금도 그렇고 나중에도 그렇고 시드가 없어서 매번 그냥 아침마다 그냥 출근 도장 찍듯이 업비트만 키고 올라간 종목들을 보면서 아, 저 때부터 저 종목 내가 봤던 거 그때 샀으면 하면서 지금 머릿속으로 계산기만 두드리고 있으신 분들 많으실 거거든요. 걱정 마세요. 시드가 없으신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영상 끝난 거 아니니 끝까지 시청하시면 제가 시드 불릴 기가 막힌 정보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시드가 필요하신 분들, 이 시드를 만들어야 된다. 그래야 돈이 벌린다. 제가 진짜 많이 말했던 거죠. 근데 애초에 이 시드 자체가 없는데 시드를 만들어야 돈이 벌린다라는 게 말이 안 맞을 수도 있어요. 근데 시드를 만들어야 돈이 벌린 게 맞아요. 어려워요. 어려워. 쉬운 것도 아니에요. 뭐 그냥 혼자서도 할 수 있던 거면 사실 다들 했을 거고, 지금 다들 통장에 몇 억, 몇십억씩은 있으셔야 되는 건데 그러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이걸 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자, 100억을 만들려고 우리가 자, 100억을 벌겠다 목표를 잡고 이제 코인판을 뛰어들었어. 뭐 시드가 이제 뭐 1,000만 원, 뭐 많으면은 1억, 더 많으면은 이제 10억, 뭐 이렇게 시드가 있는다고 가정을 하면은 1,000만 원으로 100억을 만들려면은 무려 1000배 수익을 내야 돼요. 1000배. 자, 1억은 100배, 10억은 10배 수익을 내면 됩니다. 그러면은 100억 목표를 달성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처럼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시드가 있어야 이렇게 돈을 버는 과정이 1000번 할 거 100번만 하면 되고 100번 할 거 10번만 하면 된다라는 거거든요. 과정이 쉬워진다는 걸 말씀드린 거예요. 뭐 예를 들어 같은 종목으로 같은 시기에 동시에 뭐 매수를 하고 매도도 같은 수익률로 매도를 하고 나와도 시드에 따라 벌어가는 수익금이 달라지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이 10억을 여유롭게 투자할 수 있게끔 시드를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그 뒤부터는 그냥 돈 복사 하시는 거예요. 쉬워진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시드라는 거 도대체 어떻게 만들어야 될까? 그걸 말씀드릴 건데 일단은 거창한 시드가 아니어도 된다는 겁니다. 진짜 시드라고 하면은 다들 생각하시는 게 꼭 목돈을 만들어서 몇 천만 원, 뭐 몇 억, 몇백만 원 이렇게 만들어야지 그게 시드가 된다 생각하시는데 아닙니다. 그냥 단돈 진짜 10,000원, 이것도 시드예요. 단돈 10,000원이라도 있으면 이게 시드가 되는 거거든요. 자, 이 시드를 이제 불려야 된다는 겁니다. 10,000원이 내일은 15,000원을 만들고 15,000원을 또 다음날 20,000원을 만들고 계속해서 이렇게 불려나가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지금은 그 불리는 걸 제가 좀 더 쉽게 해드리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시드가 어느 정도 생기면 그때부터는 이제 포트폴리오 구성을 해야 됩니다. 포트. 왜? 언제까지 내 시드를 그냥 몰빵 투자를 할 수는 없어요. 운이 좋아가지고 100만 원이 100% 수익 봐서 200만 원 되고 200만 원이 또 100% 수익 돼서 400만 원 되고 그냥 그거는 뭐 일정 순간입니다. 한 순간이에요. 그냥 나중에 계속 그렇게 몰빵 투자하다가 결국엔 그렇게 해서 10억을 만들었어도 10억을 또 몰빵 투자했을 때 만약에 거기에서 손해를 보면 다 잃게 되는 거거든요. 암만 좋은 정보, 암만 투자의 신이라 해도 절대 이 100%의 승률을 가지고 갈 수는 없어요. 절대 없습니다. 손실도 날 수 있고 손절을 할 수도 있는 경우가 발생해요. 그래서 저희는 리스크를 최소화하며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가야지만 이 시장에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아, 그리고 뭐 진짜 제가 이렇게까지 하고 싶진 않았는데 뭐 그동안 진짜 제 계좌 까봐라, 뭐 한 푼도 없는데 유튜브 영상 찍고 있네, 뭐 남들에게 뭐 좋다고 하면서 정작 본인은 안 사고 있는 거 아니냐 하시는 분들 너무나 많았고 그냥 무시했어요. 그냥. 그렇다고 해서 그런 말 듣고 제 계좌 막 까드리면서 보세요, 나 이만큼 돈 있고 막 그러지도 않았거든요. 괜히 자랑 같기도 하고 손실 보신 분들에게 뭐 자격지심이나 뭐 괜히 더 절망감을 주지 않을까 싶어서 공개를 안 했다가 지난번에 제가 한번 모바일로 이렇게 찍어서 올렸더니 뭐 이번엔 또 왜 모바일로 찍어서 올리냐, 그냥 지금 PC로 들어가서 그냥 보여줘라, 로그인해서 바로 보여줘라, 또 이러고 있어요. 그래서 애초에 그냥 안 보여줄 걸 하는 생각도 했는데 진짜 마지막으로 제가 PC 로그인까지 해서 그냥 보여드리려고 해요. 업비트 바로 로그인해서 보여드릴게요. 로그인 중이거든요. 잠시만요. 자, 지금 제 계좌 그냥 열어서 보여드린 겁니다. 제 계좌 그냥 열어서 보여드린 건데 보시면은 뭐 진짜 뭐 자랑도 저도 하고는 싶어요. 영상으로 자랑도 하고 싶은데 뭐 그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안 한 것도 있었거든요. 근데 뭐 일단 이번을 마지막으로 굳이 제 계좌는 이제 안 보여드리려고 하고, 지금 여기서 뭐 제 계좌 이건 보지 마세요. 얼마가 있는지. 이걸 보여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구성을 잘 해야 된다. 지금은 제가 뭐 현금을 좀 더 넣어가지고 지금 이런 거긴 한데 지금 뭐 계좌 잔에 얼마 있는지 눈길 많이 가실 것 같아서 그냥 가렸거든요. 가렸는데 진짜 이걸 그냥 가리고 보여드리고 싶은 게 이거, 아이씨, 이거 보지 마, 이거 보지 마요. 금액 여기에 눈길 많이 가실 텐데 비중을 잘 세워야 된다. 지금 현금을 제가 좀 많이 넣어서 현금 비중이 70%인데 이거 포트 다시 구성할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몰빵 투자를 하시는 게 아니라 계속 분산 투자로 가야 된다. 그래야 계좌가 매일같이 불어나갈 수 있습니다. 뭐 이걸 보시고 또 애초에 돈이 많았으니 그게 가능한 거 아니냐 하실 수 있지만 저도 깡통 여러 번 찼습니다. 여러 번 찼어요. 진짜 여러 번 찾고 뭐 어찌어찌 1년 2년 모아서 투자한 것들 다 날리고 또 미련 가지고 빌려서 투자도 했었는데 또 깡통 차고 여러분들과 똑같았어. 근데 문제점을 찾고 투자 원칙도 잡고 그러다 보니 기회도 생기고 지금 뭐 제가 뭐 업비트 잔고 200억이 넘게 있는데 솔직히 뭐 이 돈 많죠. 많은데도 그래도 이제 투자를 하는 게 돈이 벌리니까 뭐 돈 싫어하는 사람 어디 있나요? 벌 수 있을 때 벌어야죠. 근데 이걸 통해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나 돈 많다 이거 자랑이 아니라 이렇게까지 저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될 수 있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걸 좀 어떻게 하는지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뭐 돈이 생기니까 돈을 버는 법이 보이기도 하고 그 기회도 더 많이 찾아오더라고요. 이렇게까지 보여드리면서 하는 이유, 진짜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린 거예요. 제가 작년에만 30억을 넘게 벌었어요. 자랑하는 게 아니라 진짜 가능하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서 그래요. 자, 그럼 이제 하셔야 될 거는 가장 먼저 시드 만드는 게 중요하죠. 시드부터 만드셔야 되고요. 시드가 만들어진 다음에 그 다음에 포트 구성을 해야 되는 겁니다. 포트 구성을. 저는 뭐 보유 종목에 장기적인 투자를 할 종목 한 두세 개 정도를 한 15에서 한 20% 정도 비중을 담고요. 이제 단기, 이건 장기고 단기 종목도 뭐 적으면 하나, 많으면 한 두세 개 정도 잡는데 이것도 한번 잡을 때 한 10% 정도, 10% 내외로 잡아요. 10% 내외. 10% 내외로 비중을 담거든요. 그리고 현금화를 저는 현금이 30%는 꼭 남겨놓습니다. 30%. 이렇게 포트 구성을 뭐 본인만의 철칙에 맞게서 하셔도 되고요. 저는 이게 좀 가장 안정적으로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포트 구성을 하셔야지 나중에 제가 현금을 이렇게 하는 것도 유동성 있게 언제 어떤 상황에 대비하고 항상 그거에 맞춰서 사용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현금화 30%를 하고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이게 리스크 관리가 되면서 진짜 안전하게 수익을 꾸준히 벌 수 있는 거거든요. 뭐 이거는 일단은 이 시드 요걸 먼저 하고 난 다음에 해야 되는 거니까 뭐 추후에 형님들 시드가 완성되면 차차 이거는 세부적으로 포트 구성도 제가 따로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그럼 앞서 말씀드렸던 이 시드 만드시는 것부터 하셔야 되는데, 자, 시드를 만들기 위한 단기적인 종목은 어떤 걸 해야 되냐, 그건 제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우선 제가 이 기사를 하나 좀 가지고 왔는데, 자, 요걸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요 기사를 통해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자, 비트코인도 시세에 영향 끼친 게 다름 아니라 이 세력들이라는 거예요. 자, 코인 시장에서 상승을 이끌어 나가는 중요한 요소, 뭐 호재, 재료 이런 것들이 되겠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요소가 바로 이 세력들이란 겁니다. 기사에 나온 것처럼 비트코인이라는 이 대장 코인마저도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맘만 먹으면 움직일 수도 있다는 거거든요.
근데 비트코인보다 얘보다 시총이 더 적은 알트코인들 있죠. 이 알트코인들. 알트코인의 이 세력들의 자금이 붙어버리면 단순히 뭐 5% 10% 움직이는 게 아니라 몇백 프로, 몇천 프로까지도 움직여줄 수 있다는 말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호재나 재료가 없는 상황에서 이 상승을 좀 바라보기 위해선 그 정도로 움직여줄 만한 수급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근데 세력들의 가장 큰 무기가 뭔가요? 바로 자금입니다. 돈이에요, 돈. 이 어마무시한 자금을 통해서 한 종목에 집중적으로 거래를 이뤄내버리면 어떠한 이슈도 없이 종목이 갑작스럽게 급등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럼 답은 나왔죠? 답은 나왔어요. 바로 이 세력들이 잡는 종목. 이게 답입니다. 이겁니다. 이것만 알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세력들이 뭐 나 이거 잡을 거예요 하면서 막 광고하지 않아요. 그래서 알 수가 없는 건데, 그래서 제가 단기적인 종목 어떤 걸 잡아야 되는지 알려드린다 했잖아요. 그게 바로 이 세력들의 종목입니다. 세력들이 잡는 정보, 종목, 일정, 그게 있기 때문에 그걸 말씀드리겠다는 거예요. 제가 세력들의 정보들을 받는 루트가 있거든요. 제가 이렇게 메일 통해서 받고 있어요. 자, 이번 것도 보시면 중국 세력 정보거든요. 저도 이거를 공유를 받고 있는 건데 이렇게 메일 통해서 받는 이 정보 저희가 앞전에도 계속 알려드렸었습니다. 이렇게 공유 오면은 제가 유튜브 통해서 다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이번 것도 보시면은 저희가 내용은 다 옮겨서 요 내용인데 메모장에 그대로 옮겨 이거거든요. 근데 이 내용 중에서 우리가 바로 알아야 되는 그런 내용들은 제가 지금 바로 구글 번역기 있잖아요. 그걸로 해서 좀 알려드릴게요. 자, 요 중에 이것만, 나머지는 제가 바로 다 오픈을 해드릴 수는 없어서 요것만 지금 번역기 통해서 바로 알려드릴게요. 자, 이 내용입니다. 자, 보시면은 뭐 4월 8일로 정해졌고 4억 8천만 위안, 5일 거래 후 최소 10배 가격 인상. 뭐 내용 그냥 딱 아시겠죠? 아시겠죠? 자, 4억 8천만 위안이면 얼마야? 환율 계산. 아, 이거 알았었는데 잠깐만요. 4억 8천만이 얼마야? 893억 정도 되네요. 893억. 893억. 800. 여기 써놔야겠다. 893억. 893억입니다. 893억. 그게 4월 8일 5일 거래 후 최소 10배 가격 인상. 10배. 1000%예요. 1000%. 1000%. 뭔 내용인지 이제 이해되시죠? 얘네가 이거를 지금 4월 8일 날 작업을 893억 통해 가지고 진행을 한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10배, 1000%. 근데 우리는 이 1000%, 10배 가격 인상을 목표로 한다는데 이걸 다 먹을 건 아닙니다. 저희는 여기서 한 절반 정도만 먹고 나오는 식으로 해야 돼요. 한 400에서 500%. 왜? 왜냐? 세력들이 지금 1000% 목표래요. 근데 이게 정확히 얼마의 어느 시점에 내가 자금을 다 뺄지 모르거든요. 그건 세력 마음이에요. 1000%, 10배라고 하지만 진짜 정확히 딱 1000% 이때 나오면은 저희가 그때 맞춰서 나올 수 있겠죠. 하지만 그게 아닌 얘가 980%에 뺄 수도 있고 뭐 1010%에 뺄 수도 있고 1001%에 뺄 수도 있고 몰라요. 어느 시점에 정확히 뺄지 모르거든요. 괜히 세력들 먹는 만큼 욕심내서 먹으려다가 자칫 타이밍 놓치잖아요. 수익 그냥 다 뱉어내야 돼요. 오히려 손실까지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린 안전이 최우선으로 해서 중간 정도에 그냥 먹고 나오는 걸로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사실 중간이라고 하지만 400%, 500% 이거 많아, 엄청 많아요. 이거 적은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꼭 명심하시고 약속해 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중간에서 적당히 먹고, 적당히도 아니죠. 이거 많이 먹는 건데 어찌됐든 미리 빠져나와야 된다. 이거 명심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아시겠죠? 대답이 없으셔. 아시겠죠? 예. 그러니까 이번에 자, 이 내용들 여기 있는 거 이거 잡으면 되는 거고, 이거 어디에도 유출된 거 아니거든요. 진짜 조심스럽게 움직여야 되는 거니까 이번 일정의 모든 내용들 전부 이 원본 아까 말씀드렸지만 다 여기에서 보여드릴 수는 없어가지고 제가 일부만 이렇게 번역해서 일정만 좀 알라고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유튜브 방송에서 오픈을 못하는 게, 자, 그럴 경우 얘네가 혹시나 계획한 일정에 차질이 생겨버리면 뭐 종목이나 일정이 바뀌게 될 수도 있겠지만, 제가 가장 염려스러운 부분이 그 유료방 업자들이 있어요. 걔네가 해당 정보 가지고 이걸 오히려 유료로 되팔아버릴 수가 있거든요. 저는 진짜 행님들에게 앞서 다 모든 거 무료로 다 드렸잖아요. 그쵸? 그쵸? 진짜 다 걸고 진짜 진짜로 다 드렸어요. 근데 괜히 이거 유료로 받아서 피해보시는 분 없게 하기 위해 유튜브 방송에서 오픈하지 못하는 거니까 이 점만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형님들. 아시겠죠? 뭐 그렇다고 제가 종목 안 알려주거나 하는 건 아니니까 걱정 마시고, 정보 계속 받고 계신 분 아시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이 모든 내용은 다 오픈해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구독 눌러주셨죠? 그러면 바로 제 개인 번호 띄워드릴 거예요. 자, 바로 보이시는 010-3073-9787, 010-3073-9787 여기로 정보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세요. 그럼 제 영상 보고 문자 보내주신 구독자구나 하고 바로 확인해서 이 강제 번역한 내용과 종목 그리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다 알려드릴 거니 지금 바로 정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저희는 세력들과 한 배를 타고 가는 거예요. 진짜 뭐 운전 하나는 기가 막히게 잘하니까 편안하게 타고 가시면 되는 거고요. 뭐 저도 못 먹는 바보가 되지 맙시다. 알겠죠? 그리고 4월 8일, 자 4월 8일인데 이게 뭐 시간 여유롭게 생각하실 거예요. 근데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게 미리미리 준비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이거 나중 가서 일정이 코앞으로 다가왔는데 그때 돼서 저한테 막 하루만 더 연기해달라. 아, 자금이 진짜 재용씨 하루 정도 더 기다려야 들어오는데 아, 나 개인 사정이 생겨서 뭐 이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서 하루만 더 나에게 시간을 달라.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형님들. 예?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이게 뭐 제가 주도하나요, 이거? 제가 움직일 수 있는 일정이 이건 아닙니다. 세력들은 우리가 이걸 따라간다는 것조차 몰라요. 우리는 세력들 일정 맞춰야 되는 거거든요. 저도 쥐죽은 듯이 따라가는 거예요. 이거 시간 되면요, 얄짤없이 그냥 떠나갑니다. 지나간 버스는 다시 돌아오지 않아요. 아시겠죠? 아시겠죠? 이거 아까 내가 400%에서 500% 정도 예상을 한댔잖아요. 100만원만 잡아봐. 4, 500만원이에요. 10만원만 해도 4, 50만원인 겁니다. 근데 앞서 같이 오신 형님들은 지금 여러 번 이런 정보 토대로 종목 잡고 몇십만원, 몇백만원, 몇천만원 수익 보신 분도 계세요. 그러니까 계속 볼링 금액으로 4월 8일 이거 또 들어가서 또 자금 불려나갑니다. 이런 게 바로 기회란 거고, 제가 시드가 꼭 목돈을 만들지 않아도 된다고 한 게 이겁니다. 시드가 적다 하셔도 상관없어요. 없으면 없는 대로 본인 여유에 맞춰서 투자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10,000원이 있다? 그럼 그게 시드예요. 그걸 계속 불려가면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의 시드보다 내일의 시드가 많으면 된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아시겠죠? 아, 그리고 지금처럼 뭐 정보 오는 대로 제가 바로바로 알려드릴 거거든요. 뭐 이렇게 한 10분, 20분 정도만 시청해서 정보 얻으시면 어때요? 편하잖아요. 그쵸? 뭐 앞으로 이런 정보 확인되는 대로 지금처럼 제가 영상으로는 바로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누르신 분들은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제가 진짜 형님들은 끝까지 책임지고 코인판 졸업시켜드릴게요. 아, 뭐 그리고 이 얘기도 한 번 더 해드려야겠다. 그런 분들도 계셔요. 왜 이런 종목 정보를 솔직히 말해서 뭐 대한민국 사람이라면은 이런 거를 굳이 공유해서 할 필요 없이 그냥 본인만 혼자 잘 먹고 잘 살면 되지 않냐, 뭐 이러시는 분들도 있긴 하거든요. 근데 뭐 그거에 대해서 제가 변명 아닌 뭐 어떠한 좀 얘기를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뭐 사실 진짜 이런 거 뭐 진짜 웃기겠지만 <laughs> 좋은 마음으로 하는 거긴 해요. 좋은 마음으로. 진짜 이걸 뭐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진짜 좋은 마음으로 하는 건데 참 이해는 안 되시겠지만 뭐 앞서 해오신 분들은 예, 이제 더 이상 뭐 이런 구구절절 설명은 필요 없이 그냥 믿고 가셔요. 근데 아니신 분들은 그래요, 뭐 진짜 이 정보를 받으시고 나서 본인 자금을 투자하지 마세요. 투자하지 마시고 그냥 눈으로만 한번 보세요. 보시면은 이게 올라가는지 아닌지 어떤지 아실 거 아니에요. 물론 올라가는 거 보면은 굉장히 아쉽겠죠. 아, 그냥 잡을 걸, 믿고 잡을 걸 하시겠지만 그래도 그 믿음, 신뢰란 게 있으셔야 되니까 먼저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하셔도 늦지 않는다. 예, 코인판 365일 24시간 열리고 그 안에 무수히 많은 기회들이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못 믿겠다 하시는 분 진짜 뭐 막말로 믿져야 본전이다 생각하시고 그냥 눈으로 확인을 해보시라. 1차적으로. 예. 뭐 그렇고 진짜 이제 그 더 이상으로 제가 뭐 제발 믿어달라, 한 번만 믿어주세요 진짜니까 뭐 이렇게 이제 뭐 애원하고 응? 구걸하고 할 필요도 없어요. 저는 그냥 믿어주시는 앞서 진짜 다 보셨던 행님들과 그냥 같이 가면 되거든요. 저는 그런 분들 앞으로 더 피해보지 않기 위해 앞으로 이 코인판에서 진짜 제가 말한 졸업 그리고 돈 벌 수 있는, 뭐 다른 행님들이 돈 번다고 해서 정보 공유해서 제가 돈 번다고 해서 제가 돈 못 버는 건 아니에요. 다 같이 벌면 좋잖아요. 약간 이런 뭐 선한 영향력 이런 것도 좀 <laughs> 하고 싶고 웃기긴 하지만 아 진짜 진짜 그런데 뭐 예, 못 믿으시면 어쩔 수 없고. 자, 뭐 아무튼 그런 거니까 이제 뭐 요거에 대해서는 뭐 더 이상 말씀 안 드리고 이거 일단은 준비 이제 미리미리 하셔라. 아시겠죠? 그래 뭐 저 일단은 요 내용에 대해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문자만 그냥 한번 딱 보내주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구독자인 거 확인이랑 요런 것들 업자인지 유무 판별하고선 말씀드릴 거니까 자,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일단은 여기에서 저는 마무리하고 우리 올 한 해 진짜 시드 대차게 한번 불려보자고요. 짧은 영상 시청해주신 우리 행님 누님들 다시 한번 감사하고 저 재용이는 이만 들어보겠습니다. 모두 대박납시다.